자, 벤츠 이 이백이십 어, 디젤 모델 지금 프리미엄 광택하고 유리막 코팅 시공이 마무리 됐고요. 이제 타이어 드레싱하고 지금 출고 대기 중인데, 저희 유리막 코팅제가 그 도막이 형성이 될 때까지 좀 하루 정도 보관을 했다가 출고를 해드리거든요. 그래서 내일까지 보관했다가 출고 예정입니다. 흰색이 광택이 뭐 별로 안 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, 실제로 프리미엄 광택을 하-, 진행하면 흰색도 광이 많이 나죠. 흰색이 더 오히려 더 작업하기도 어렵고 작업했을 때 만족도도 상당히 높아요. 검은색은 뭐 어두운 데 가면 뭐 광이 다 똑같이 나는데, 흰색 같은 경우에는 광택 한 거랑 안 한 거랑은 차이가 많이 나요. 자, 이상 벤츠 이이공 디 프리미엄 광택이랑 유리막 코팅 시공 완료입니다.